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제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터 방송 계좌를 공개하기 시작했는데요. 이제 딱 이 년이 되었습니다. 어제가 딱 이 주년이었죠. 예, 제가 이 년 동안 계좌 공개 방송을 하면서 그동안 제 계좌의 수익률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수익률을 굳이 얘기하지 않은 이유가 뭐 일 주, 이 주 그리고 한 달, 두 달 단위의 수익률은 전혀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. 괜히 그 수익률을 매주 말하고 이러면은 오히려 좀 단기적인 시각에, 어, 사로잡혀서, 어, 그런 시각을 전달할까봐 여러분들에게 수익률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는데요. 뭐 원금이랑 계좌 잔고는 매주 공개하는 이유는 뭐 일단 투명하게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죠. 어쨌든 이 년을 맞이해서, 이 주년을 맞이해서 이 년간의 제 계좌의 수익률은 얼마인지 한번 잠깐 살펴볼 거고요. 일단 백육 주, 백육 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한국 주식 먼저 보겠습니다. 한국 주식 지금까지 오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이백만 원 추가했죠, 이번 주에. 그래서 현재 육천팔백이십이만 원 정도 되고요. 일단 코스피 지수가 이번 주에 좀 제법 내렸는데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내린 것 같은데, 그래도 일단 제 계좌는 좀 선방을 했습니다. 삼성전자 우선주가, 어, 보통주에 비해서 좀 덜 내렸고, 또 나머지 뭐 대림산업 우선주 이런 게 좀 선방을 해주면서 뭐 그래도, 어, 거의 안 내렸습니다, 제 계좌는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계좌, 해외 주식 계좌도 이백만 원을 추가했죠. 추가해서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사십칠만 원 정도 되고요. 해외 주식 계좌는 좀 지난주보다 제법 좀 내려갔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실 안 내렸는데 약간 이머징 마켓이 좀 내린 것 같고, 그리고 또 환율이 좀 내려간 효과도 있고요. 뭐 그래서 어쨌든 좀 내려갔고요. 예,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, 자산 배분 계좌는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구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어, 채권이랑 주식의 비율을 일 대 일로 맞춰 나가는 계좌고요. 또 지난주보다 좀 내려갔죠. 환율 효과인 것 같아요. 예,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. 한국 주식, 해외 주식, 자산 배분 계좌 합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어느덧 예, 이 년이 다 되었습니다. 백육 주차 현재 한국 주식 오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육천팔백이십이만 칠천육백사십이 원, 해외 주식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사십칠만 사천삼백육십구 원, 어, 자산배분 계좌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구십만 이십구 원, 어, 총 합계는 칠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천칠백육십만 이천사십 원입니다. 예, 그래프를 보시면 일단 사백만 원을 투입을 했고요. 이 년 동안 이렇게 투자를 해왔습니다.
자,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칠천이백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, 어, 이 년 동안 칠천이백만 원이니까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, 한 달에 삼백만 원꼴로 투자를 한 셈이죠. 물론 매달 딱 삼백만 원씩만 투자를 한 건 아니라 들쭉날쭉 했죠. 좀 초반에 약간 몰려있기는 한데 어쨌든 평균적으로 한 달에 삼백만 원씩 투자를 했습니다. 예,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? 수익률을 뭐 지금까지 투입한 원금 대비 뭐 계좌 잔고 이렇게 비교를 단순히 하기는 어렵죠. 왜냐하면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비교하는 거는, 어, 처음에 일시적으로 칠천이백만 원을 투자해서 지금까지 흘러왔을 때 그렇게 계산, 계산을 할 수 있겠지만 적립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정확한 계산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역시 또 제가 좋아하는 네이버 적금 계산기를 이용해서 보겠습니다. 한 달에 삼백만 원씩 이 년 동안 어, 월복리 십팔 점 사사 퍼센트 정도를 하니까 제 계좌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. 원금이 칠천이백만 원이고, 어, 수익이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고, 그래서 세후 그러니까, 어, 총 지금 계좌 잔고가 팔천칠백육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아까 보시면 팔천칠백육십만 원 정도 되죠. 그러니까 제 계좌는, 어, 일 년 수익률이, 그러니까 이 년 동안, 통산 이 년 동안 연 수익률이 십팔 점 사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근데 물론 이게 제가 좀 앞부분에 투자를 많이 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수익률이 좀 더 유리한, 유리하게 나오겠죠. 그래서 그걸 감안했을 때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봤을 때는 그래서 한 이 퍼센트 정도를 까서 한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면은 지금 제 수익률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제가 투자를 시작한 게 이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쯤인데 그때쯤에 코스피 지수가 한 이천백오십 정도 됐습니다. 이천백오십 정도 됐는데 지금 이천삼백사십일이니까 한 십 퍼센트도 안 올랐죠. 이 년 동안에. 뭐 배당금 포함하면 십 퍼센트 조금 넘게 올랐겠네요. 어쨌든 뭐 그동안 뭐 많이 올랐을 때도 있고 내렸을 때도 있고 폭락했을 때도 있고 급등했을 때도 있었지만 어쨌든 코스피 전체로 봤을 때는 뭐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 상승을 했는데, 일단 제 계좌 수익률은 일 년에 예, 십육 퍼센트, 뭐 십팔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훨씬 더 잘한 것 같아서 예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이 년 수익률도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조금만 운만 좋으면은 뭐 이 년 정도 수익률은 잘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아마 뭐 지금 제 계좌를 보고 비웃고 있, 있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뭐 최근에 투자를 하신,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, 초보분들 중에서도 뭐 두 배, 세 배씩 오른 분들도 분명히 제법 있을 거거든요. 종목 하나만 좀 잘 고르면은 그렇게 되잖아요. 예, 단기간의 수익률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. 뭐 종목 조금만 잘 고르면은 금방 계좌가 불어나기 때문에 뭐 하루만 해도 삼십 퍼센트 오르잖아요. 상한가 치면은.
그렇기 때문에 그건 큰 의미가 없고, 좀 장기적으로, 이 년도 절대 장기가 아니고 이 년도 운의 요소가 더 많이 작용을 하고요. 장기적으로 최소 오 년, 오 년에서 뭐 십 년 정도 이렇게 되어야 어느 정도 이제 나의 실력이나 이런 게 좀 드러나죠, 계좌에서. 사실 십팔 점 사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아주 높은 수익률인데, 좀 주식을 이제 처음 접하신 분들은 뭐 이래가지고 언제 돈을 벌겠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년 동안 뭐 겨우 예, 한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번 거니까 칠천이백만 원을 투자해서 이래가지고는 도저히 언제 집을 살 수 있을지, <laughs> 집 사는 게 목표잖아요. 어, 모르기 때문에 좀 시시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이게 기간이 늘어나면은 조금씩 예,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나거든요. 오 년이 지나면 일억 넘게 붙어 있는 거고요. 그러면 삼억 정도 되죠, 총 합해서. 그리고 십 년이 되면은 이게 얼마가 되냐, 예, 십억이 되고요. 이 정도면 뭐 좀 괜찮죠. 물론 집값은 더 비싸겠지만, 십오 년이 되면 예, 이십팔억, 거의 삼십억 가까이 되고, 이십 년이 되면 예, 뭐 칠십오억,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요? 예, 그래서 일 년에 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꾸준히 올릴 수 있다면 진짜 대박인 겁니다. 물론 제 계좌가 그렇게 될 확률은 거의 없겠죠. 좀 운이 진짜 좋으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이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뭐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이 수익률을 높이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일단 초반에는 그냥 돈을 열심히 버는 게 훨씬 더, 예, 좋습니다. 자기 일에 집중을 해서 돈을 열심히 버는 현금 흐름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는 게 사실 훨씬 더 중요하고요. 초반에는 이제 계, 어, 계좌 금액이 뭐 한 오억 이상 넘어가면은 이제, 어, 투자 수익률을 뭐 일 퍼센트, 일 퍼센트라도 조금씩 더 높이는 게 더 중요하겠죠. 예, 슈르의 평생 투자는 뭐 앞으로 이십 년, 삼십 년 동안 평생 동안 계속 계좌 공개 방송을 할 테니까, 어, 다 같이, 어, 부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